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엠디홍 무시동 히터랑 수상한 난방의 바닥 난방으로 둘을 콜라보 해가지고 자작을 하는 도중에 화장실 문짝을 떼었는데요. 화장실 문짝을 떼면서 알고는 있었지만 저 카라반의 가구가 독일산임에도 불구하고 엠디에프라는 거를 또 한번 보여드리면서 가볍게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함께 보시죠.
와우, good job.
화장실 문이 다행히, 우와! 이거 큰일났다. 화장실 문 안 열릴 각인데? 이럴 때는 옮겨 달아야겠죠. 화장실 문도. 난감하네. 네, 화장실 문부터 떼야겠습니다. 아임삭 좋아요. 네. 한 일 센티미터 정도를 더 따서 올려야겠네요. 정말 귀찮은 작업이죠. 바닥 난방하는 게 아, 그렇게 쉽지만 않네요. 하지 마세요. <laughs> 엠디에프네. 하지만 지금 트리머를 가지고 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엠디에프는 이런 칼로도 잘 따지긴 해요. 끌 뭐 이런 거. 아, 순간 조치도 있어야 되고 복잡한 문제가 많네요. 독일, 유럽 뭐 할 거 없이 이렇게 엠디에프로 만듭니다. 또 우리나라 회사도 엠디에프로 만드는 회사가 있는데 십 년이 넘, 넘었나 안 넘었나, 하여튼간 굉장히 오래된 카라반인데, 아, 십 년 안 넘었구나. 이천십육 년도인가 십오 년도 거니까 한 오, 육 년 된 건데, 그런 카라반도 지금 멀쩡하게 엠디에프가 있잖아요. 우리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집에 있는 싱크대를 다 시트지입니다. 뭐냐면 다 엠디에프에 다 시트지예요. 집에 있는 싱크대는 다 엠디에프에 시트지를 바른 거예요. 원목 싱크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뭐 비쌉니다. 또 심지어 뭐 카라반 캠핑카가 국산이 뭐 거품이 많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개판입니다. <laughs> 아, 이거 아닌데. 이게 아닌데. 너무 세게 치면은 쪼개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gasps> 쪼개졌어요. 엄적엄적 거리죠? 이 겉에가 터지지 않게. 과유불급이라. 과유불금? 불금, 오늘 불금이에요. <laughs> 금요일입니다 오늘. 터졌다 터졌다. 괜찮아. 내 거야. 남의 거 아니야. 어, 괜찮아. 아직까진 버틸만해. 아! 아씨. 아, 일이 커졌어. 아, 일자 드라이버를 갖고 왔어야지. 가위는 원래 잘 깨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그걸 알고 팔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만한 게 부러졌으니 뭐 괜찮습니다. 우리나라도 처음에는 이렇게 엠디에프를 썼습니다. 근데 요새는 하도 말이 많으니까 그 수입 이태리 자작나무 합판, 포플러 합판, 아, 자작나무 아니고 포플러 합판, 포플러 합판을 쓰죠. 근데 그 아이도 뭐 그렇게 굉장히 뛰어나게 튼튼하진 않아요. 그 나무도. 나무 합판 중에 제일 튼튼한 거는 자작나무 합판이 정말 튼튼한데 무게가 많이 나오고 양날의 검입니다. 그러니까 가구, 이 캠핑카에서 가구를 만들 때 자작나무 합판으로 쓸지, 이 포플러 합판을 쓸지, 뭐 알비자를 쓸지, 이런 엠디에프를 쓸지는 단가 차이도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가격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바닥 하는 것보다 더 오래 걸리네. 트리머 가져다 했으면 되는데 왜 이랬을까요? 엠디에프는 가공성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만큼 물러요. 굉장히. 이렇게 보시면 왜 모르시는 분들이 왜 종이로 만들었냐 이런 분도 있는데 종이가 아니고 엠디에프입니다. 나무예요, 나무. 톱밥. 톱밥을 압축해서 만든. 그렇기 때문에 얘를 복원하려면 톱밥을 갖고 있으면 되겠죠. 네, 어, 좋아요. 이 정도. 엠디에프를 복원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톱밥. 어렵지 않습니다. 순간 접착제를 준비해주세요. 이 방법만 아시면 나무도 무한대로 복원할 수 있습니다. 앞에가 막혔을 때는 이런 벤치 따위로 깨트려 주세요. 앞에를 막 핀으로 누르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보다 이렇게 깨트리면 알아서 뚫립니다. 보실래요? 그쵸? 네, 나오는 거 보이죠? 네, 이렇게. 그리고 아, 자, 톱밥을 앵간히 좀 넣어주고요. 앵간히라 했어요. 앵간히. 왕창이 아니고. 다시 한번 얘가 들어가는지 확인을 해보고 들어가네요. 그때 여기다 순간접착제를 자세히 보여드려야지. 딱 이렇게. 어, 추워서 요런 이렇게 순간접착제를 치덕치덕 발라주세요. 이 안에다가 짜 넣고, 아, 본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갈 수 있게 이 벽에도 적셔주고, 아, 추워서 굳었어요. 이게 지금 본드가 약간 굳었어요. 이쪽에도 듬뿍듬뿍 짜주고, 아, 이러면 화학 반응에 의해서 잘 붙어요. 이렇게 많이 떴거든요. 이렇게 지금 많이 떴습니다. 순간 접착제가 다 마르기 전에 이 톱밥 있죠, 톱밥. 이, 아니야, 요거, 요것도 엠디에프 쪼가리를 넣는다던가 이렇게. <clears throat> 요게 낫겠네요. 톱밥은 너무 가루니까 이렇게 눌러주시면 붙어요. 이 단점도 있어요. 너무 많이 바르게 되면은 이 나무가 돌보다 더 딱딱해집니다. 그러면은 피스가 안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적당히 앵간히 앵간히 박으셔야 돼요. 앵간히 앵간히 바르셔야 돼요. 앵간히 이렇게. 아직도 이런 틈들이 있거든요. 이런 틈들은 톱밥으로 아, 진지게 넣어주면 엠디에프가 완성이 됩니다. 자, 보여드릴까요? 자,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렇게 엠디에프가 순간 접착제가 나무랑 만나면은 굉장히 빨리 반응을 합니다. 깨끗하게. 어, 무릎 아파. 자, 완성입니다. 이제 문이 잘 닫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지금 확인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딱 됐습니다. 여기 터진 부분은 순간 접착제를, 깨진 거는 순간 접착제를 싹 흘리고 이 우리 씨에프처럼 믹스앤픽스 잘 바른 다음에 자, 자 이렇게 순간 접착제로 손으로 하시면 손이 붙어요. 그러니까 이런 금속 재질로 이렇게 이렇게. 장갑에 검은 부분이 묻었네요. 장갑 때문에 망했다. 덜 붙은 데가 있으면 다시 한번 좀 시간을 가지고 눌러주세요. 록타이트 경화제가 있어요. 순간접착제 경화제, 그걸 뿌려주시면은 빠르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스프레이 타입인데 가루 타입도 있는데 가루 타입은 권장하지 않고요. 스프레이 타입이 굉장히 편리하고 좋습니다. 눈이 잘 안 가는 부위이기 때문에 앵간히 해주시면 돼요. 그렇죠? 티가 별로 안 나죠? 이 정도면. 예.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멀리서 보면은 거의 티 안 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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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얼룩얼룩한 거 살다 보면 티도 안 나요, 이런 거. 네, 이거는 지금 필름지예요. 필름지. 무니목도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은 필름지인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필름지니까 이렇게 티가 안 납니다. 그래도 어쩌다 보니 따로 이거 컨텐츠 하나 만들어야겠는데요. 캠핑카 가구 쪼개졌을 때 복원하는 방법 도움이 되려나? 일단 올려보겠습니다. 계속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여기가 다 뚫렸어요. 이것도 완벽하게 작업이 됐고, 자, 잘 붙었죠? 잘 말랐고 이제는 이거대로 박아주겠습니다. 됐습니다. 괜찮죠? 응, 깔끔합니다. 이 구멍을 일 점 사 밀리미터 벌려, 위로 올렸으니까 경첩 부분 힌지 저기를 일 점 사 밀리미터, 일 점 사 밀리미터 올려주면 되겠죠. 뭐 계산할 것도 없이 바로 작업하겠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업체에 가서 바닥 난방을 맡기시면은 굉장히 귀찮은 거예요. 이게 그냥 바닥 깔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네, 깨끗하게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자작을 하시거나 아니면 돈을 충분히 지불하셔서 작업을 하셔야겠죠. 네, 저는, 저는 돈이 없기 때문에 돈이 없으니까 이러고 있죠. 제가 뭐 그 조회수 생각해보세요. 그 왔다 갔다 기름값에 밥 먹는 거 하면은 들어온 거 다 쓴다고 봅니다. 뭐 요새 뭐 굿잡이 좀 조회수가 나와서 괜찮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괜찮습니다. 왜냐면 십만 원 벌다가 지금 이백만 원 좀 넘게 버니까 괜찮죠. 네. 그거 갖다가 못 살죠. 이 유튜브 알고 유튜브 그 알고리즘이 저한테 돈을 그렇게 많이 안 줘요. 뭐 일을 안 할까봐 그러는지 돈을 좀 많이 주면 내가 더 양질의 컨텐츠를 쉽게 쉽게 만들 텐데, 여러분은 지금 굿잡이 바닥 난방을 하다가 이것저것 하는 걸 보고 계십니다. 바닥 난방을 하다 말고 이 젓가락을 왜 까고 깎고 있을까요? 네, 다시 보여드릴게요. 메꿨죠, 두 개 위에. 여긴 뚫려 있습니다. 안 메꿀 거예요. 귀찮아서. 자, 여기 여기 넣고 보이시죠? 네, 이렇게만 해주면 됩니다. 힘들어요. 가운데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구십삼 점 씨비에스 라디오 구십삼 점 구를 즐겨 듣습니다. 요새는 잘 못 듣는데 어디 차를 타고 이동할 때나 라디오를 들을 때는 꼭 구십삼 점 구를 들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승하요. 아, 네, 박승하요. 네, 맞습니다. 유리상자의 그 박승하요. 그 형도 좋아하고요. 예전에 작업할 때는 무조건 구십삼 점 구를 틀어놨었어요. 좋더라고요. 음악이 참 칠공팔공 요쪽 계열이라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문짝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제. 어, 다행이에요. 위에가 여, 여분이 없을 줄 알았어요. 나이스! 어디 문도 닫히나? 나이스! 문이 닫혔습니다. 네. 이렇게 문이 닫혔어요. 기쁘다 문이 닫혔네. 이렇게 위에가 많이 남았기 때문에 문짝이 지금 네, 이렇게 아주 이 바닥이 너무 낮아서, 에? 심지어 얘는 좀 올라왔어도 되네요. 아, 이렇게 독일 애들이 이걸 못 맞췄었나봐요. 네. 어쨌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터진 것도 잘 복원이 됐고, 네, 잘 복원이 됐고, 이것도 올려, 이렇게 십오 밀리미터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동안 이 문짝을, 문짝을 씨름을 했습니다. 지금 한 시간 동안. 나머지를 빨리 이제 다시 해보겠습니다. 남자들이 본능적으로 이런 공구를 산단 말이에요. 다이소나 이런 데 가면. 네, 다이소 이천 원짜리 이 공구가 없었으면 이번에 이 문짝은 작업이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보통 일반적으로 요 전동에 걸리게 돼 있거든요. 근데 안 걸리니까 요 드라이버 세트 이천 원짜리 요 아이가 없었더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요것도 갖고 왔죠, 물론. 아임삭이랑 요 아이의 콜라보. Good job, good job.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가구가 엠디에프인데, 그래요. 뭐 엠디에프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원가나 뭐 이런 거 저런 거 작업의 용이와 이런, 이런 측면에서 엠디에프를 사용한 것이고, 국내에 이제 유수한 기업들 같은 경우는 초반에 엠디에프를 사용한 적도 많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엠디에프에서 이제 포플러 합판이라는 가벼운 합판 소재를 사용하게 되면서 캠핑카 시장이 바뀌게 되죠. 국내에 바닥 난방을 준비하는 중입니다. 그 영상도 한번 기대하시고요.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